오늘 사실은 현충일 개방을 해서 오늘 한 200여 분 오신 것 같은데, 저는 한 1000여 명이 좀 왔었으면은 오늘 그 현충원에 오신 분들이 애국자 집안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셨잖아요. 진짜 길 가는데 막 밀려갈 정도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많이 오셔서, 저는 사실은 그 우리 당 사무처 보고는 누구나 다 참석을 하시라 이렇게 했을 때는 한 1000여 명 정도가 오셨으면은 현충원에 왔던 분들이 다 놀라셨을 것 같아요. 그분들이 오늘 현충원 왔던 분들이 수만 명이 온 거잖아요. 그분들이 이제 다 갔더니 뭐 우리 공화당 현충일 날 뭐 엄청난 인원이 와서 참배를 하더라. 그것이 그분들이 홍보대사가 되는 거야. 아까 갈 때 우리 뭐 한 200명 이상 이렇게 가도 박수치고 젊은 사람들이 사진 찍고 뭐 우리 공화당이 최고라 하고 막 하잖아요. 근데 이번에 뭐 한 5배 정도, 한 1000명이 왔었으면은 이제 현충원이 뒤집어지는 거죠. 그 오셨던 우리 애국자 가족분들이 뭐 난리가 나겠죠. 집 앞 갔더니, 아, 우리 공화당 죽은 줄 알았더니 현충원 갔더니 엄청난 사람들이 왔더라. 그것이 홍보거든, 사실은. 그래서 사무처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달라 이럴 때는 이제 막 시도당들이 이번에 발동을 좀 걸었어야 되는데, 뭐 솔직히 지난번 지방선거 나갔던 분들은 좀 많이 지쳤다고. 지방선거에 안 나간 지역은 좀 이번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, 6.25 날은 집회 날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6.25 날 아침에도 우리가 참배를 하거든요. 많은 분들이 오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에 우리 상임고문단 오늘 회의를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안 오셔서 다음 주에 당대표하고만 상임고문단 회의를 하겠습니다. 우리 상임고문님들의 당에 대한 걱정, 또 진로에 대한 어떤 방향, 이런 경험을 제가 충분히 좀 듣고 하도록, 그래서 다음 주 오후에가 나왔겠죠, 어르신들. 오후 2시에 당대표 상임고문단 회의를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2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뭐 빨리 될 것 같은데, 제가 고위정책자문단을 구성을 하겠습니다. 이 고위정책자문단은 다 외부 인사입니다. 정책전략자문단. 그래서 외부 인사로만 구성된 고위정책전략자문단 구성을 하고, 또 그분들이 이제 외부에서 보는 우리 공화당 뭐 한 10여 명 정도 이렇게 제가 지금 뭐 스님은 뭐 단장 간사는 뭐 우리 공화당에서 해야 되지만은 이제 그 나머지 분들은 다 외부에 우리 공화당을 아끼는 분들 또 이런 분들을 외부로 해서 좋은 진로나 여러 가지 말씀을 듣도록 하고요. 당내에 당정책특보단을 구성을 하겠습니다. 당정책특보단. 단장에는 안상열 교수님을 단장으로 지금 내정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당의 전문가분들이 꽤 있고 또 당의 정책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박우규 우리 에너지 위원장님은 에너지 전문가고 한전에서 오래 근무를 하신 분이에요. 한전에서. 그래서 내가 그날 방송 봤는데 그분 뭐 한전에서 근무했다는 얘기를 안 하니까 근데 그분은 뭐 한전에서 근무하고 또 세계적으로 많이 다니면서 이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은 그 실적이 있는 분이라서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아무튼 에너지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 정책단을 구성을 하고 안상열 교수님이 아무튼 경제 전문가시고 또 여러 가지 바쁘시지만은 아무튼 제가 말씀을 올렸고 그래서 각 분야의 정책단, 우리 당내의 정책단 구성을 좀 하겠습니다. 인선도 빠진 인선들을 많이 좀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 지난 봉사단 때 진수정책하고 같이 봉사단 했던 김윤경 우리 동지를 차세대 여성위원장으로 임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당에서 좀 힘드시지만은 그래도 당에 좀 많은 행사나 활동에 좀 참여를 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당 조직 인선도 아마 6월 중에 진행을 빨리 할 생각입니다. 진행을 하고 지금 제1부총장은 변혜룡 법률행정관리국장을 제1부총장으로 해서 조직 법률행정관리 부분을 맡기도록 했습니다.
그리고 지금 뭐 나름대로 사무처 인원이 반으로 줄었습니다. 그래서 일당 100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사무처에서 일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미리 우리가 공지를 내겠습니다. 능력 있고 나름대로 애국심이 있고 우리 공화당의 정체성이 맞는데 내 젊음을 국가를 위해서 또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같이 해보겠다 하는 분이 있으면은 사무처 요원 특별 채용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총선 대비하는 부분은 혼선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전략지역을 만든다는 겁니다. 각 시도당별로 한 두 군데 정도 그래서 전략지역을 만들어내고 그 전략지역에 해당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넣고요. 해당되는 사람이 없으면은 우선 사람이 없더라도 전략지역에 관리를 들어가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각 시도당 위원장님들이 지역을 제일 잘 아시니까 어떤 어떤 지역을 전략지역으로 해달라. 그리고 거기에 이제 사람을 있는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야 할 수도 있다. 그래서 저는 아무튼 그 연대구도가 이루어질 겁니다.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올 10월 달부터 아까 저 허평환 대표님한테도 얘기했는데 10월 달부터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변화들이 막 돌아가거든요. 그러면 그때 이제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이합집산이 생기고요. 또 윤정부는 윤정부대로 엄청난 저항을 받을 겁니다. 그런 구도에서 우리 공화당이 어떻게 해나갈 거냐. 그리고 그 전략지역을 선정을 하고 우리가 전략지역을 어떻게 관리해 나갈 거냐. 또 뭐 비례대표도 사실은 뭐 특히 젊은 분들은 뭐 비례대표를 가더라도 전략지역을 열심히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거기에서 비례대표 갈 분들은 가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각 지역별로 두 군데 정도, 오늘 시도당 위원장님 나오셔서 지역별로 한 두 군데 정도의 전략지역 선정을 좀 할 필요가 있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바쁘신데 유튜브 분들이 많이 오셔서 내일 어디 좌파들이 달성 사저 온다 하는데 내가 경고했어요. 전화 왔습니다. 저한테 우리 공화당 건드리지 마라. 너 가만히 안 둔다. 만약에 우리 공화당 박근혜 대통령 사저를 건드리면은 우리 공화당이 지금 양산 사저 우리 공화당 아무도 안 가잖아요 지금.
그런데 뭐 그래서 뭐 우리 공화당 당원이 뭐 가서 뭐 하는 건 제가 못 보고 유튜브 분들은 뭐 이런저런 이슈를 따라서 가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박정희 대통령 사진하고 박근혜 대통령 사진만 걸면은 우리 공화당인 줄 알더라고. 근데 제가 솔직히 경고했어요. 건드리지 마라. 만약에 건드리면 우리가 다각도로 치겠다는 것들. 제 말이 경고가 아닙니다. 서울의 소리 잘 들으세요. 함부로 달성사저 근처에도 안 오기를 바랍니다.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